자, 33페이지 보시면은 다항함수가 있는데 다항함수 fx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가 1이래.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요거 되게 재밌어요. 요거랑 요거 두 개가 그 형태가 계속해서 시험에 나올 거야. 보시면요. limit x가 어디로 가냐면 무한대로 가. 엄청 커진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면 분모를 봐봐. 분모에서는 여기 x제곱이 2차잖아. 그러니까 얘가 제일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데 얘네들은 이거가 커지는 거에 비교해서 얘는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애들이야. 우리가 극한을 다루는 데 있어서는 얘는 너무 조그만 거야. 커지긴 커지지만 얘가 너무 원체 크게 커지니까. 그런데 합치니까 1이 됐대. 그럼 이 위에도 결국은 어떤 형태를 가져가야 되냐면 이 fx라는 것은 2x제곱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리고 나서 여기서 bx 플러스 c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어쨌든 이 선두는 2x제곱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왜 그럴까요? 이런 얘기야. 우리가 이걸 갖다 다시 해석하면은 계산할 때 어떻게 되냐면 x제곱으로 아래 위를 나누는 거야. 이거 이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어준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그걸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x제곱으로 나눠버리면 2 플러스 여기 x제곱으로 나눴어. 그래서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 분의 여기도 2 플러스 b가 x 그 다음에 c가 있고 x제곱으로 나눴단 말이야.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면 얘가 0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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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이니까 숑숑 약분해서 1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선두에는 언제나 2x제곱이 있어야 한다. 이거를 얘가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이런 질문을 해볼게. 만약에 문제를 바꿔서 여기를 한번 보자고. 여기가 만약에 이게 1이 아니라 2라고 쳐봐. 여기가 2라고 쳐봐. 그럼 여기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 그렇지. 이게 4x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지. 뒤에는 신경 쓸 거 없어. 여기 선두에 4x제곱이 나와야 2가 될 거 아니야. 이걸 장난질을 시작하는 거야. 만약에 선생님 여기가 2분의 1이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은 이 선두에 뭐가 와야 돼? 그냥 x제곱이 오면 된단 말이야. 이제 알겠죠? 아, 뭔 말인지 알았다. 요 선두를 갖다가 결정짓는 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것이구나. 요거 하나가 우리 학습 목표야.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이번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것도 참 재밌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인데 limit x가 2로 가는 거야. 2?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어봐. 그럼 2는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어? limit x가 2로, x가 2로 간다는 것은 분모를 어디로 보내고 있어? 0으로 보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형태가 되냐면 0분의 0꼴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주 작은 거분의 작은 거의 꼴. 그런데 얘가 1이 나왔어. 그럼 뭔가 약분이라는 게 들어가지 않을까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얘를 다시 봐봐. 이런 형태가 딱 되어 있으면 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2, 1 마이너스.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2 그리고 x 플러스 1이 있고 분해 fx가 있는 거야. 근데 얘 때문에 0이 되니까 이 위에도 항상 x 마이너스 2가 있어야 된다고. 얘가 언제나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뭔가를 쓴 거야. 뭔가. 근데 뭔가를 썼는데 이 fx가 뭐야? 다항함수야. 근데 봐봐. 다항함수인데 2x제곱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가 x-2가 있다면 2x 그 다음에 플러스 c 뭔가가 있다라고 쳐. 있다라고 일단 쳐봐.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나서 limit x가 2로 갔어. 근데 이 2로 가면은 0으로 가는데 그거를 무력화시켜야 되거든. 그래서 약분을 숑숑 해버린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보니까 여기다가 2를 집어넣어. 그럼 여기는 얼마 나와? 2를 집어넣으면 3이 나오잖아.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어. 빨리 2를 집어넣어봐. 그럼 얼마야? 4 플러스 c가 나와. 그런데 그 값이 얼마래? 1이래. 그러니까 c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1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요게 바로 fx잖아. 그래서 얘를 x-2 그 다음에 2x-1 얘가 바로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fx가 된 거야. 그리고 나서 뭘 구하래? f에다가 0을 집어넣으래. 여기다 0 집어넣으래? 그럼 여기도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여기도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정답 2 이렇게 써지는 거야. 알겠지? 이 훈련을 계속하는 거라고. 그리고 이거 여기 요 패턴들이 이제 우리 수능의 버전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 요 정도를 우리가 원활하게 수행해 나가기 위해서 앞에 기초를 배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 정도면 이제 수능 3점짜리쯤 됩니다. 선생님 4점짜리죠. 아니, 택도 없어요. 4점은 이거랑은 거리가 좀 있습니다. 네. 근데 2점은 안 줘요. 요 정도쯤만 하더라도 3점 언저리쯤 줍니다. 알겠지? 뭔지? 좋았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눈치를 챈 거야. 어떤 눈치를 챘냐면 무한대 무한대 아니면 0분의 0꼴 이런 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 과정을 보는 거야. 밑에도 한번 성실하게 다 해보겠습니다. 잘 봐.
먼저 다항함수 fx라고 써 있어. 근데 얘가 2래. 먼저 요거부터 처리해봐. 무한대를 처리하는 게 사실 좀 쉬워. 그래서 요걸 먼저 처리해 보겠어. 무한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1. 어머, 얘가 무한대로 가. 그럼 이 fx는 뭐가 될 수밖에 없겠어? 그렇지. 이 fx는 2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니야. 얘는 잘 모르겠고. 알겠지? 끝났잖아. 그래야 2가 될 거 아니야. 왜? 여기다가 x제곱 플러스 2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limit x가 무한대로 들어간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해주면 되니까 얘가 2가 되려면 이 fx는 2x제곱이 있어야 한다. 여기까지 됐어. 좋았어. 그러면 그 다음에 이쪽으로 봐봐. 여기를 보니까 x에다가 분모에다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어떤 현상이 보여? 그래, 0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이거 봐. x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 그러면 얘 때문에 limit x가 1로 가면 얘 때문에 0이 되잖아. 그리고 여기도 0이 되는 그 무언가가 있어야 돼. 있어야 되니까 그걸 어떻게 쓰겠어? 그렇지. x-1로 쓰는 거라고. 무조건 약분 내서 일단 빼줘야 된다고. 0분의 0꼴을 만드는 애들을 빨리빨리 제거시켜 줘야지 그 다음에 계산에 들어가는 거잖아. 우리가 계속하는 게. 그러면 여기가 fx라는 것은 2x제곱, 선두에 2x제곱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2x 플러스 c, 여기 뭔지 모르겠다는 거지. 아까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얘랑 얘가 약분이 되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분의 여기다 1 집어넣으면 2 플러스 c. 근데 그 결과가 뭐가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1이 나와야 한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2 플러스 c가 얼마야? 마이너스 2. c가 얼마야? 마이너스 4. 아, c가 마이너스 4구나. 됐지? 그래서 fx는 여기서 나온 거야. Fx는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길 봐봐. 뭐라고 써 있어? 그 다음에 얘를 보는 거야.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이거 fx를 쓰는 거야. 근데 요거 2로 묶어버릴까? 2로 묶어버리면 뭐가 나와? x 마이너스 2가 나오네. x 마이너스 1. 요거 그대로 쓴 거야. 뭐 고민할 거 없어. 특별한 수학이 아니야. 그리고 나서 limit x가 2로 간다면 얘가 0으로 가고 0으로 가죠. 또 뭐래? 그렇지. 약분. 그리고 여기 남는 게 뭐야? limit x가 2로 갈 때 2에 x-1이 남잖아. 근데 x에다 뭘 집어넣으래? 2를 집어넣으래. 정답 2가 되겠습니다. 끝. 어때? 해볼만 하지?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뭐 너무 중요한 동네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도 한번 우리가 바라봅시다.
내가 아까서부터 하고 있는 얘기는 뭐야? 무한대를 먼저 하는 게 좀 편리하다. 왜 편리하냐면 차수를 규정해 주거든. 2차면 2차, 3차면 3차, 4차면 4차. 가장 높은 곳이 뭐냐라는 걸 규정해 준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되는 것은 뭐냐면 x면 x라는 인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럼 그거 말고도 차수를 갖다가 너무 많이, 너무 다양한 형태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무한대를 먼저 생각해 주는 게 순서로서는 훨씬 더 좋은 거라고. 이해할 수 있겠지? 거꾸로 해보면 아, 이게 아니구나를 느낄 수 있어. 자, 일단 x제곱이 있어. 그러면 이 위에가 뭐가 되겠어? 이 위에가. 그렇지. 이 위에가 뭐가 돼야 되냐면 여기 x제곱이 있으면 이 위에는 어떤 형태가 되냐면 2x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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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뒤에 보니까 뭐가 있어? 마이너스 2x의 세제곱이 있지. 그러니까 이 fx는 어떻게 되겠어? x제곱에서 이 fx는 얘가 3차야, 3차. 얘를 없애야 되니까 이 fx는 2x의 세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원래 필요한 애 플러스 2x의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bx 플러스 c를 쓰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2x의 세제곱을 쓰는 거야. 이 얘기를 다시 봐봐. 내가 왜 fx를 이렇게 결정했냐면 이거는 2차야. 그럼 이 위에도 2차가 돼야 돼. 얘가 돼야 되는데 얘가 돼야 되는데 얘가 쓸데없이 있어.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서로 없애려고 이 fx 안에 얘를 만들어 놔야 되는 거야. 그 작업을 하나를 더 해준다고. 그래서 약간 난이도를 높이는 거야. 알겠지? 그냥 있으면 심심하니까 <laughs> 하나를 갖다가 더 빼줘라 이런 얘기야. 그럼 그 다음에 그러니까 fx가 이렇게 되어 있어. 그리고 나서 이쪽을 봐봐. 아, 잠깐, 잠깐, 잠깐. 그래서 이제 여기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최고차항에 x제곱, x제곱 앞에 2. 아, 그래서 얘는 2가 되는구나. 얘랑 얘는 어차피 무시당하는 애들이고 그렇게 됐어. 그리고 나서 얘를 해석하는데 보세요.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짜자잔 x분의 그럼 fx를 쓰는 거야. 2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bx 플러스 c를 쓰는데 잘 봐. 플러스 c를 쓰는데 이상한 일이 발생돼. 여기다가 0을 집어넣어. 그럼 여기도 0, 0, 0이면 이쪽도 0이 돼야 돼. 그래서 여기서는 c가 있으면 안 돼. C가 있으면 안 된다고. 상수항이 있으면 안 된다고. 왜냐고? 상수항이 있으면 봐봐. 어떤 얘기냐면은 예를 들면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6이야. 이게 상수항이 있으면 있으면 얘를 없앨 수 없어. 같이 약분할 수가 없다고. 근데 상수항이 없다라고 쳐봐. 이거 없다라고 치면은 얘를 어떻게 해버리면 x분의 x로 묶어버리고 2x 플러스 4니까 숑숑 약분되는 형태를 보이잖아. 그래서 이 상수항이 존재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기도 그래서 상수항이 존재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예를 든 거야. 이거는 이제 생각하지 말고 상수항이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여기에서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x분의, 자, x로 묶어버립니다. 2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b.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약분을 시켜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자, 0 집어넣습니다. 0 집어넣습니다. 0, 0 없어졌어. 그럼 여기 b만 남아. b만 홀랑 남는데 그 b가 얼마래? 그 b가 얼마래? 마이너스 3이라고 나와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3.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0, 0 집어넣고 없어지고 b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됐지? 끝났네? 그럼 fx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fx는 여기서 와서 fx를 구하여라. 예쁘게 쓰면 되겠죠. 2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x. 상수항 없음. 이렇게 되면 깨끗하게 답을 써주는 거야. 해볼만 하지? 네. 연습 좀 하셔야 됩니다. 네. 33페이지 끝.